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 앞에 불러 모아주시고 이 자리에 나와 그리고 영상으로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오늘 이 시간을 허락하셔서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가장 먼저 이 시간을 주님께 구별하여 드리오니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받아주시사 오늘 하루에 필요한 은혜를 공급받는 귀한 복된 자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우리의 죄인됨을 늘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고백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늘 죄인일 수밖에 없음을 자각할 수 있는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중요한 깨달은 것은, 깨달음은 하나님 앞에 내가 죄인이라는 그 엄연한 사실입니다. 주님이 오실 그날까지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부득이하게 죄와 완전히 분리되고 떨어지는 그러한 온전함 속에 살 수는 없지만 다가올 그 천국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주님께서 끝날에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실 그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하게 지키지 못할지라도 지키고자 하는 그 마음으로 우리가 하루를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창세기를 읽고 있습니다. 창세기의 이 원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 우리가 날마다 이 말씀을 한 구절 한 구절 읽을 때마다 우리의 뼈와 살에 하나님의 말씀이 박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늘 우리는 생각의 영역에서 끝내버립니다. 우리는 적용하지 아니하고 그저 말씀은 말씀대로 나는 나대로 둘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말씀을 나의 삶과 연결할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길만이 생명의 길이요 그 길만이 십자가의 길임을 기억하며 내 마음이 조금 불편하더라도 내 마음을 찌르시는 주의 말씀이 있을 때에 그 말씀을 존중해 드리고 그 말씀을 먼저 생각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시옵소서. 눈이 와서 눈 빙판길이 어, 미끄럽습니다. 출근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출근길을 지켜주시옵고 가정에서 아이를 돌보며 또 아이들을 챙기며 자녀들을 챙기는 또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또 그 안에 몸이 불편하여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나오고 싶지만 나오지 못하는 어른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주님께서 그 모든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평강을 주시고 함께하시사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용기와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섭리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구 장, 창세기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인데, 오늘, 오늘 우리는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성경에 보면 승리 뒤에 찾아온 인간의 연약함을 적나라하게 드러내는 성경의 내용들이 꽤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윗의 실수입니다. 왕이 된 후에 전쟁이 끊이지 않았는데 그 전쟁에 나가지 않는 선택, 그 안락한 자리에 머물다가 밧세바를 범하였죠. 또 엘리야의 낙심이 있습니다. 어, 수백 명의 그 바알 선지자들과의 대결에서 대승을 거뒀지만 한낱 이세벨의 협박 한마디에 와르르 무너졌던 엘리야의 낙심. 또 아브라함의 실수도 기억하시죠. 소돔과 고모라의 그 심판, 그리고 그 중보기도를 통하여 롯의 구원을 하나님의 은혜로 얻었지만, 그러나 바로 만났던 이방왕 앞에서는 한없이 작아져서 아내를 누이로 속였던 그 일들. 오늘 본문의 내용도 그와 맥을 같이 하는 것 같습니다. 대홍수 심판 속에서, 하나님의 심판 속에서 구원을 얻었던 이 노아가 포도원에서 술에 취해 벌거벗게 되는 음, 이러한 우리는 인간의 연약함을 성경에서 곳곳에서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얻어야 하는 것일까요? 먼저 노아의 이 타락에 대해서 어, 오늘 이 이야기가 두 가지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노아로 좀 포커싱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노아가 실수를 했을 때 그 아들들의 반응에 어, 포커싱을 두고 있습니다. 두 가지의 내용이 있는데 이 두 가지는 또 우리에게 질문을 떠오르게 합니다. 어떤 질문입니까? 왜 노아는 대홍수의 심판을 직접 겪은 당대의 의인이자 완전한 자라 성경은 기록하는데 하나님의 그 무서운 심판 속에 구원을 받았을 때에 그 구원의 은혜가 있었을 텐데 왜 노아가 포도주에 취해 벌거벗는 실수를 저질렀을까입니다. 다양한 원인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전후 문맥을 통해서 유추할 수밖에 없는데요. 성경은 이 장면을 통해 인간의 한계, 인간의 연약함을 보여줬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당대의 의인, 당대의 완, 완전한 자라는 칭호는 하나님처럼 완전하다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이었습니다. 그가 잘나서 수백만 명의, 어쩌면 그 수많은 사람들의 심판에서 자기 자신만 구원을 얻었다는 것은 자기의 잘남, 자기의 의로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 안에 홍수는 세상을, 세상의 악은 심판했지만 사람 속에 있는 죄성까지 제거한 것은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과거의 은혜, 과거에 받은 은혜로 오늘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오늘의 삶에 도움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에 받았던 그 은혜가 오늘을 지켜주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은 무엇이 필요한 것입니까? 오늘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를 지켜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할 때 누구나 다 실수할 수 있다는 것을 노아의 케이스를 통해서 알려주시는 것이죠. 구원받았던 노아, 수많은 사람들에게서 선, 사람 중에 선택받았던 노아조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을 때 실수하더라. 그러면 우리는 어떠하겠는가? 성경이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배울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늘 본질적으로 우리는 부패한 죄인이라는 것.
아무리 우리가 의로운 행동이 누적되고 누적되고 누적돼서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고 삼십 년이 지나고 우리의 삶이 사람들 보기에 완벽한 도덕적으로 흠이 없는 실수 없는 삶을 살았다고 자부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의 의를 내세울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의로는 우리가 구원 얻을 수 없습니다. 그 의로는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설 수 없습니다. 오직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만이 우리의 참된 의를 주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두 번째로 이 노아의 모습 속에서 안락함의 위험성을 우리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아, 노아는 백이십 년 동안 이 방주를 지으면서 수많은 고독, 수많은 외로움 가운데 빠졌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조롱하, 조롱을 넘어서 이제 아예 낙인을 찍었습니다. 저 노아는 미친 사람이다. 이렇게 날씨가 좋고 이렇게 열매가 맺히고 세상이 안정적이고 우리가 이렇게 희희낙락 잘 살고 있는데 뭐 어느 날 어떻게 홍수가 와서 이 세상을 심판한다는 것인가. 그런데요, 노아가 그 사람들은 평안하게 살았는데 노아는 긴장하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하루하루 방주를 짓는 것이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 준행하신 그 명령대로 방주를 짓는 삶은 너무나도 피곤했을 것 같습니다. 육체와 마음이 다 긴장하는 삶이었습니다. 백이십 년이 지나고 홍수가 찾아와서 사람들이 심판당하는 것을 두 눈으로 목도했습니다. 그런데 아, 이제 끝났다라는 마음을 가져서 그랬을까요? 아, 이제는 내가 할 일을 다 했다. 마치 어, 저도 그런 일이 있는데 은퇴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일이 없어지면 긴장감도 없어지고 마음을 놓게 돼서 이상하게 고독감이 밀려오고 외로움이 밀려오더라. 그런 것들을 제가 접해본 적이 있는데 그런 것이었을까요? 다 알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노아가 안락한 자리, 영어로 말씀드리면 컴포트 존, 안락한 자리에 위치하다 보니까 그것을 좋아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포도원을 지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락한 그 자리 속에서 그 평안함을 고집하고 결국에는 죄의 유혹에 넘어진 것이 아닌가. 사랑하는 여러분, 그 이유를 우리가 다 규명할 수 없을지라도 우리가 오늘 한, 하나를 붙잡아야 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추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신약시대로 말하자면 우리는 예수의 제자도를 따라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불편하다 하여, 고독하다 하여, 아무도 믿지 않는다 하여, 나의 가족 중에 나만 예수님 믿으십니까? 고독하죠. 그렇다고 우리의 믿음을 저버려야 합니까? 그것은 믿음을 저버려야 할 이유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아도 된다는 이유가 아닙니다. 평안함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그 평안함을 나에게 왜 주셨는가, 그 은혜를 나에게 왜 주셨는가를 우리가 함께 생각해야 하는 것이지, 그 은혜를 나의 안락함의 축으로, 대상으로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혼탁한 세상에서 여러분께서 말씀대로 살아가실 때 불편하실 것입니다. 질서가 없는 영적인 질서가 부재한 세상 가운데 우리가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것은 결코 꽃길이 아니며 장밋빛 인생이 아닙니다. 그것이 대전제입니다. 그런데 그것만 있는 것은 아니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공급하여 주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에게 그 힘을 공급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불편함 속에 그 불편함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은 본래 불편합니다. 우리의 본성을 거슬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은혜임을 알고 하나님 앞에 매일의 은혜를 구하시는, 오늘 필요한 그 은혜를 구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함과 함의 저주와 이 셈과 야벳의 축복에 대한 의문점입니다. 술 취하고 벗은, 술 취하고 술을 먹은 사람도 노아, 술을 취한 사람도 노아. 원인을 제공한 것은 노아처럼 보이는데 왜 우연히 그것을 본 함은 그 가정 자체가 저주를 받고 셈과 야벳은 축복을 받았는가? 물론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 노아의 축복과 저주가 백 퍼센트 실행되지 않을 수도 있겠다. 노아가 모르는 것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런 생각을 하곤 했는데요. 여튼 성경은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성경으로 기록되게 하셔서 함의 행위가 하나님 보실 때에 옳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는 있습니다. 함의 행동을 우리가 좀 분석해 보면 과연 왜 함이 함의 입장에서는 좀 억울하지 않았을까? 함의 입장에서는 단순히 그냥 나는 봤을 뿐인데, 그리고 나는 형제들에게 알렸을 뿐인데 갑자기 자기 가나, 자기 아들인 가나안이 저주를 받습니다.
알고 보니 고대 문화에서는 이 명예와 수치의 문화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수치를 드러내는 것은, 즉 그냥 아버지의 그 벌거벗은 모습을 본 것은 죄가 될 수 없는데, 당시 문화권에서 그 아버지의 모습을 알리는 것, 형제에게 알리는 것, 다른 사람에게 알리는 것은 당시에 아버지의 권위를 이용하여 자신의 위치를 높이려는 정치적 교만적 행위로 간주되었던 문화적 풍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알리는 순간 공동체의 죄를 퍼뜨릴 수 있는 여지를 제공한 것이죠. 함의 입장에서는 억울했을 것입니다. 나는 그냥 봤을 뿐인데, 나는 그냥 사실대로 말했을 뿐인데 내가 무슨 잘못이 있어. 자기의 의를 드러낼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죠. 왜냐하면 노아는 당시에 리더였고 공동체를 책임지는 사람이었습니다. 셈과 야벳은 반대로 행, 행동했습니다. 아버지의 그 나체를 보지 않으면서 뒷걸음쳐서 아버지의 그 벌거벗은 모습을 덮었습니다. 이거 이 행위는 당시의 문화로는 무너진 아버지의 권위를 회복시키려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히 그냥 노아 감싸기, 내 식구니까 이렇게 봐주고 그냥 넘어가주고 이런 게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사랑한 것입니다. 공동체를 지키는 행위였습니다. 허물을 떠벌리지 않았고요. 덮어줌으로써 공동체를 보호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신학적 대전제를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틀리지 않으시며 누구도 억울하게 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을 살다 보면 억울한 일이 발생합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내 의도치 않게 나의 행위가 다른 사람에게는 다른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소속한 조직이나 공동체에서 나의 행위가 잘못 오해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상대방의 잘잘못을 따지면서 어, 사람들의 그 모습들을 들춰내면서 이득을 얻는 것이 세상의 문화입니다. 우리는 그 세상들의, 세상 사람들의 모습과 가치관대로 살지 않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이 그 사람들의 무리가 신앙인이고 비신앙인이고를 떠나서 내가 소속된 곳이라면 하나님은 나를 이곳에 보내셨구나. 이 공동체를 사랑하라고 보내셨구나. 그래서 공동체를 지키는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때로는 그 공동체가 너무나 부패하여서 진실을 알리고 그렇게 해야 하는 상황이 오겠죠. 그런데 그것들은 소수일 것입니다. 대부분은 그 공동체를 지킬 수 있는, 그 공동체를 사랑하는 방향으로 그리스도의 도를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노아를 통해서 우리는 반면 교사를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함과 어, 이 야, 셈과 야벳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그 이야기의 교훈을 우리의 마음에 기억하고 오늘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노아는 어떠한 우리에게 반면 교사였습니까? 과거의 승리와 은혜를 오늘의 승리의 원인으로 삼지 않고 나의 죄성을 인정하고 오늘 하루에 살아갈 그 은혜는 오늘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사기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식사기도를 하는 이유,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루 세 번 기도하는 것이 안정적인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을 살아갈 때 오늘의 은혜가 필요한 그 순간 과거의 은혜를 우리가 의지하였다 편안함의 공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조금 불편해도 기도하는 것이 내게는 조금 본성을 거스르는 일이라도 어, 기도하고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셈과 야벳처럼 우리는 심판주가 하나님이심을 신뢰하면서 공동체를 보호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허물을 덮어주고 무너진 권위를 세워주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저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매우 부끄러웠습니다. 어, 나도 이 삶을 완전하지 않은데 내가 설교할 자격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것은 다시 일어나거라, 다시 시작하거라, 그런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영적 보안관의 사명을 지켜서 단순히 잘못을 덮는 것을 넘어서 죄가 공동체에 퍼지지 않도록, 흥왕하지 않도록 우리 함께 지켜나갑시다. 하나님의 공동체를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머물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애쓰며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회사, 여러분의 소속되어 있는 어떠한 공동체, 그 공동체가 죄로 인해 오염되거나 무너지지 않도록 오늘 하루도 이 교훈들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과거의 승리와 은혜에 도취되어 현실에 안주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오늘도 죄인으로 인정하며 편안한 포도원을 짓기보다 내 안에 거룩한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매일의 은혜를 구하게 하옵소서. 영적인 보안관의 사명으로 공동체를 지켜나가는 내가 되게 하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을 우리에게 열어주신 것은 우리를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사 우리에게 은혜 주시려고 하시는 아버지의 그 사랑 때문임을 기억합니다. 오늘을 살아갈 때 오늘에 필요한 은혜를 우리 성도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의 수많은 일들 가운데 은혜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현실의 편안함보다 거룩한 불편함을 자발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주신 기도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